그리고 약간 이번 전시 작년에는 주로 이제 평면으로 작업을 해가지고 저, 전시를 했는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제 입체, 입체하고 그다음에 뭐 설치 쪽으로 약간 새롭게 선보이는 작업이 있습니다. 그전에도 어 제작은 했는데 그동안 작업은 쭉 해왔었죠. 해왔는데 이제 이번 기회에 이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. 정리해가지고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계속 평면만 하다 보면 작업의 어떤 재미 같은 걸 또 느낄 수 없으니까 작업하면서도 그러니까 좀 새롭게 다양하게 이제 접근하고 싶은 그런 어떤 욕구 때문에 제가 작업하면서 인간에 대해서 어떤 그 인간의 삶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갖다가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니까요. 그런 어떤 작업들이, 아, 그런 생각들이 이리저리 막 흩어졌다가 모였다가 그런 과정에서 나온 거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내 마음속에 있는 내 생각에 대한 어떤 기록이라고 보니까요. 그런 의미로서 이제 제목을 갖다 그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. 젊었을 때부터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우리나라에서 그 현대미술을 한다는 그런 자체가 뭐 정보도 없고 뭐 그런 상태였으니까 우리나라에서 현대미술을 한다는 그런 자체가 그리고 서양 미술의 어떤 흉내는, 흉내라든지 아니면 결국 가서는 그냥 아류밖에 되지를 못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또 그 사람 그리는 걸 좋아했으니까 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갖다가 계속 그려나가면 한번 작업해 볼 만한 그런 어떤 세계가 나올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하게 된 거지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실제로 우리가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어떤 모습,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보고 있는 이 얼굴 자체도 보면 하나의 뭐 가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다가 하거든요. 그러면 인간의 어떤 진정한 어떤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, 그런 걸 갖다 계속 이제 찾아서 이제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그러니까 일반 사람처럼 그대로 뭐 눈, 코, 입만 그대로 그려놓으면 아무런 생각하는 것을 주는 어떤 범위가 굉장히 작아지거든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저희 간담회를 보내드렸던 건 지금 보내드리는 자료는 배포하시거나 본인이 뭐 사용하시거나 공유하시거나 그래서 이제 보내면서 메일로 드리긴 할 거고요, 의원님.
좁아지고 오히려 이제 더 자유롭고 더 풍부하게 몸에 대해서 상상할 수 있도록 다각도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려나가는 겁니다.
일단 확인하시고 뭐 자료 보내드리거나 해보거나 하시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죠. 네, 지금 바로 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